실제상황 일이구 레드랜턴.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이예슬입니다. 매년 팔십 명가량의 소방관들이 사고나 구조 현장에서 폭행을 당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소방방재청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 년 백사 건, 이천십일 년 칠십일 건, 이천십이 년 여든아홉 건의 소방관 폭행 사건이 경찰에 접수됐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폭력 사건의 가해자 열의 아홉은 주치폭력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럼 레드랜턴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 십이일 서울시 마포구 마포대교 부근에서 발생한 수난사고입니다. 마포대교 남단 부근에서 요구조자를 구조 후 여의도 구급대에 인계했습니다.
처음에 호흡맥박이 없었는데 심폐소생술로 돌아왔어 이게. 수고하세요.
이천십사 년 일월 삼일 경기도 남양주시에 위치한 공장에서 발생한 화재 사고입니다. 공장 건물 내부에서 전기적 요인에 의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일월 삼일 부산시 기장군에 위치한 폐기물 처리 공장에서 발생한 화재 사고입니다.
진입하도록 관여화분대 기발 조치하겠습니다.
미상의 원인에 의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일월 오일 부산시 중구 부산대교에서 발생한 교통사고입니다. 승용차와 마주오던 일 톤 트럭이 정면 추돌한 사고입니다. 이천십사 년 일월 칠일 서울시 광진구에 위치한 찜질방에서 발생한 화재 사고입니다.
아니요, 지금 세 사람 있어, 네 사람. 남탕에? 여자 하나고 남자 셋. 남탕에? 예, 나, 여자는 지금 못하고.
사우나실 한증막에서 원인 미상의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 십사일 서울시 서대문구의 한 야산에서 발생한 화재 사고입니다.
또 밑에만 뿌리지 말고, 에? 저쪽 위쪽으로 해서 뿌려야지 안 번지지. 밑에야 다 탔지 이게 밑으로 번지지 않잖아.
북한산 인근 야산 산책로에서 방화로 의심되는 화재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자신의 생명을 담보로 우리 국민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 살신성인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소방관들의 이러한 활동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는 못할 망정 오히려 난동을 부리고 폭력을 행사하는 이들이 존재한다는 사실이 참으로 부끄럽게 느껴지는데요. 실제상황 일일구 레드랜턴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